지금서부터 갈레지구 구시가지에 들어왔습니다. 구시가지 구석구석을 촬영할 예정입니다. 멀리 시계탑이 보이고요. 아, 요새 성벽이 보입니다. 포트 성벽이 보이고요. 갈레 구시가지에 들어왔습니다. 포르투갈 사람들이 처음에 이곳에 성채를 세우고 이것을 더욱 발달시킨 네덜란드, 그 다음 이곳을 지배한 영국까지. 이거는 갈레 성채지구입니다. 구시가지고요. 오늘 일요일이라 사람이 꽤 많습니다. 이 요새는 성벽을 이렇게 두껍게 쌓아서 2006년 쓰나미가 일어났을 때도 저기 멀리 보이는 이 신시가지는 많은 피해를 받지만 이 요새 안에 마을들은 피해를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껍게 성벽을 쌓았습니다. 갈레에서 내려다보는 신시가지입니다. 성채도 보이고요. 저 멀리 있는 것은 신시가지입니다. 뺑 둘러서 이런 성채가 마을을 보호했겠죠. 지금은 요새 두 군데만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 벽을 보세요. 엄청나게 두껍습니다. 멀리 인도양이, 파란 바다 인도양이 보입니다. 멋진 윤복순 여사, 200년 전 미인처럼 우아하게 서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게 쌓은 요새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두껍게 견고하게 쌓을 수가 있는지. 이만큼 스리랑카 사람들 고생했겠죠. 대단한 요새입니다. 요새를 얼마나 두껍게 쌓는지 요새 위에서 아이들이 운동장처럼 놀고 있습니다. 인도양에 접한 성채 위에 멋진 영화배우 한 사람이 있습니다. 멋진 의상 패션 모델이면서 영화배우인 윤복순 여사 있습니다.
비디오. 오케이. 아, 이
나는 지네들 넷이도 안 찍고 셋이 찍었어 왜?
친구들 우리랑 사진 찍을 스리랑카 사람들입니다. 아주 재미난 연인이에요. 좋습니다. 포트 위에 나무 그늘에 앉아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
낮잠도 자고 싶어.
이 포트 위에 나무 그늘입니다.
최고입니다. 바닷바람과 나무그늘. 여기
전형적인 재미죠. 얼마나 신날까요?
제일 영사나.
아, 늘 사진 찍기에만 여름이 없어요. 이 거리의 집들은 모두 다 1800년대, 1700년대 이렇게 지어진 집들입니다. 시간이 멈춰진 그러한 집들입니다. 갈레 등대 앞에 있는 등대 위에서 여기 해변을 찍습니다. 아, 이곳 사람들은 오늘 일요일이라 바닷가로 무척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갈레 등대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멋진 바다 풍경과 똑같이 닮은 사람 한 사람 있습니다. 임복순 여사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모든 성인의 교회, 왼쪽에 지금은 사용하지 않지만 로얄 더치 호텔이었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보이는 곳이 로얄 더치 호텔이었습니다. 네덜란드가 지배할 때는 1700년대, 1800년대 초까지였습니다. 이 건물의 벽면을 보면 이와 같이 쓰여져 있던 건물을 페인트로 치웠습니다. 갈레에 있는 해양박물관 입구입니다. 해양박물관답게요. 입구에 커다란 닻들이, 앵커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갈레 해양박물관 입구입니다.
과거에는 무슨 건물로 사용됐는지 모르지만 건물이 무척 큽니다. 굉장히 큰 건물입니다. 해양박물관입니다. 이 건물은 이 갈레 포트의 시장 건물이었는데 지금 멋진 음식점으로 바뀌었습니다. 갈레 바자르입니다. 멋진 식당으로 바뀌었습니다. 굉장히 고급 음식점, 고급 보석상 이런 것들이 지금 즐비하게 놓여 있는 양쪽 거리에 있는 그러한 거리입니다. 아하. 과거에는 큰 건물들이 많더니 이젠 다 그리 바뀌었습니다. 이제 조그마한 가게들이 아주 오밀조밀하게 놓여 있는 그러한 서민적인 모습이 있는 거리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참 재미있습니다. 오밀조밀하게. 윤복순 여사 여기 기념품 가게에 들어가서 지금 나오지 않고 있어요. 늘 노을을 찍으러 나왔지만 오늘도 날씨가 흐려서 별로 재미는 못 봅니다. 그래도 자연현상에서 참 아름답습니다. 늘 노을을 찍으러 나왔지만 오늘도 날씨가 흐려서 별로 재미는 못 봅니다. 그래도 자연현상에서 참 아름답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것은 1735년에 지은 미란 모스크입니다. 지금도 때가 되면 사람들이 기도를 하러 모이는 곳입니다. 이것은 이슬람 사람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바닷바람이 너무 시원해요.